전 세계에서 가장 큰 국부 펀드는 어디일까요? 미국, 중국, 아니면 석유 부자 사우디? 셋 다 아닙니다. 정답은 노르웨이입니다. 이들이 가진 돈이 얼마나 많냐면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주식의 일 점 오 퍼센트를 이 나라 혼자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왜 갑자기 노르웨이 이야기를 할까요? 이 거대한 돈이 움직이는 길을 보면 정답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돈이 어디로 쏟아질지, 우리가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 힌트가 다 여기에 있거든요. 최근 노르웨이 국부펀드 씨이오인 탕겐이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에이아이 그거 거품 아니냐? 라고 묻자 이렇게 답했죠. 에이아이에 몰린 돈은 결국 기술로 남는다. 설령 거품이라 해도 이건 결코 나쁜 거품이 아니다. 그러면서 무서운 경고도 덧붙였습니다. 이 기술 때문에 국가 간의 빈부격차는 더 벌어질 것이다. 나라 사이의 격차가 벌어진다면 우리 같은 개인의 격차는 어떨까요? 비교도 안 될 만큼 더 크게 벌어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돈이 흐르는 길목에 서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 더 볼까요? 챗 지피티를 만든 샘 알트먼, 다들 아시죠? 그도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돈을 가장 빨리 벌 수 있는 시대가 바로 지금이다. 에이아이가 바꾸는 세상은 속도가 다릅니다. 그만큼 부의 이동도 엄청나게 빠르죠. 거대한 파도가 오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번 기회는 우리가 한번 만날까 말까 한 그런 기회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재 인공지능 산업에서 어디로 돈이 가장 빠르게 많이 몰리고 있느냐를 봐야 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의 계좌를 폭발시켜줄 가능성 있는 섹터와 그 종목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인공지능 산업을 이끄는 기업들이 어디죠? 챗 지피티의 오픈에이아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테슬라, 아마존 이런 기업들이겠죠. 지금 이 기업들이 가장 사활을 걸고 있는 분야는요, 단연코 데이터 센터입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은 데이터 센터를 에이아이 팩토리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 말은 곧 엄청난 전력이 필요하다는 소리입니다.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구글의 에릭 슈미트, 이름만 대면 알만한 거물들이 요즘 입을 모아 똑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돈은 넘쳐나고 지피유도 다 있다. 그런데 전기가 없어서 에이아이를 못 돌릴 수도 있다. 인공지능이 지금 가장 필요한 건 전력이에요. 오늘은 에이아이 산업의 가장 큰 걸림돌인 전력 부족 문제, 그리고 그 유일한 해결책으로 꼽히는 에스엠알에 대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특히 이 시장을 꽉 잡게 될 우리나라 핵심 기업들까지 차근차근 짚어드리고 시장에 숨겨진 핵심 주도주까지 오늘 영상에서 공개해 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요. 자, 상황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최근 아이이에이와 골드만삭스가 아주 충격적인 예측을 해놨더군요. 이천삼십 년이 되면 데이터 센터가 쓰는 전기량이 지금보다 네 배 넘게 늘어난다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먹어치우는 전기양이 우리 상상을 뛰어넘거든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전기를 만드는 발전소나 그걸 보내는 송전망이 이 속도를 도저히 못 따라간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반도체 지피유를 얼마나 많이 확보하느냐가 승패를 갈랐다면 이제는 전기를 얼마나 잘 끌어오느냐에 따라 기업의 생존이 결정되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실제로 데이터 센터가 많이 몰려있는 미국 버지니아주는 전기요금이 폭등하고 있고 주민들도 소음 문제로 난리가 났다고 하네요. 그럼 당장 내년 내후년부터 필요한 이 엄청난 전기를 뭘로 채워야 할까요? 여기서 참 골치 아픈 문제가 생깁니다. 원자력 좋은 거 다들 아시죠? 하지만 지금 짓기 시작하면 이천삼십 년은 훌쩍 넘겨야 완공됩니다. 당장 에이아이는 돌려야 하는데 말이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욕먹을 각오를 하고 선택한 게 바로 가스 발전입니다. 가스 발전소는 비교적 빨리 지을 수 있거든요. 일단 급한 불은 끌 수 있다는 계산이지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것도 오래가긴 힘듭니다. 결국 환경오염 문제나 비용 문제에 부딪힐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빅테크 기업들이 눈을 돌린 곳이 있습니다. 바로 SMR 소형 모듈 원전입니다. 최근 빅테크 기업들이 앞다퉈 SMR 기업들과 계약을 맺고 있는데 왜 하필 태양광이나 풍력이 아니라 에스엠알일까요? 첫째, 송전선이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전기를 멀리서 끌어오려면 거대한 송전탑을 세워야 하는데 이거 요즘 짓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다들 혐오시설이라며 반대하니까요. 그런데 에스엠알은 작고 안전해서 데이터 센터 바로 옆에 지을 수 있거든요. 전선을 새로 깔 필요가 없다는 게 큰 장점이지요. 둘째, 이십사 시간 깨끗한 전기를 쓸 수 있습니다. 태양광은 밤이 되면 멈추지 않습니까? 이걸 배터리에 담아서 이십사 시간 돌리려면 비용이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많이 듭니다. 하지만 에스엠알은 이십사 시간 내내 전기를 공급해줍니다. 게다가 재생에너지가 부족할 땐 더 돌리고 남을 땐 덜 돌리는 조절 능력까지 갖췄고요. 무엇보다 에스엠알은 건설업이 아니라 제조업이라는 점입니다. 현장에서 짓는 게 아니라 공장에서 찍어내서 배달하면 끝나는 구조지요. 많이 찍어낼수록 가격은 뚝뚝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투자 포인트입니다. 지금 SMR 시장은 반도체랑 아주 유사한 구조로 흘러가고 있거든요. 반도체 설계는 미국 엔비디아가 하고 만드는 건 대만 티에스엠씨가 하지요. 에스엠알도 똑같습니다. 설계는 미국이 하고 기계는 한국이 만드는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미국은 지난 수십 년 동안 원전을 안 지어서 부품 만드는 공장들이 다 문을 닫았거든요. 반면 한국은 어떨까요? 원전 공장이 쌩쌩 돌아가는 서방 세계에서는 거의 유일한 나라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럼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같은 미국 회사들이 기계를 만들려면 누굴 찾아올까요? 그 중심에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 회사를 에스엠알계의 티에스엠씨라고 부르는데 왜 이런 별명이 붙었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첫째는 쉽게 따라올 수 없는 기술력이에요. 두산 창원 공장에 가보면 쇳물을 녹인 거대한 기둥을 꾹 눌러버리는 만 칠천 톤짜리 프레스 기계가 있습니다. 원자로를 통째로 찍어낼 수 있는 회사는 전 세계에 몇 개 없습니다. 경쟁사가 지금 시작해서 따라오려면 좋게 십 년은 걸릴 겁니다. 둘째는 이미 확보해둔 일감이겠죠. 단순 하청 업체가 아닙니다. 두산은 미국 선두 기업들에 미리 지분 투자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기계를 납품하기로 이미 약속을 받아둔 상태지요. 어떤 모델이 성공하든 결국 만드는 건 두산이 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세 번째는 현재와 미래를 잇는 수익 구조입니다. 이 부분이 참 매력적인데요. 아까 당장은 가스 발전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지요. 두산은 발전용 대형 가스터빈을 세계 오 번째로 직접 국산화했습니다. 당장은 가스터빈 팔아서 돈 벌고 나중엔 SMR 팔아서 돈 벌고 전력 부족 문제의 처음과 끝을 모두 책임질 수 있는 기업인 셈입니다. 여기에 최근 체코 원전 같은 대형 수주까지 받쳐주니 회사가 아주 튼튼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이 외에도 눈여겨볼 기업들이 더 있습니다. 비에이치아이는 원전 보조기기를 만들면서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함께 협업하고 있고요. 건설사들도 수혜를 볼 수 있죠. 공장에서 가져온 에스엠알을 조립할 회사들도 중요하죠. 현대건설, 삼성물산, 디엘이엔씨가 각각 파트너를 찾았습니다. 조선사들도 SMR 산업에서 중요합니다. 땅이 좁다면 바다도 방법일 수 있어요. 삼성중공업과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바다 위에 띄우는 원전을 개발 중이니 체크해볼 만합니다. 자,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 빅테크들이 막대한 자금을 들고 SMR 기업을 찾는 건 이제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진짜 주문을 넣는 단계에 진입했다는 뜻입니다. 다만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이건 시간차 공격의 성격이 강합니다. 당장 실적이 터지는 건 가스와 전력기기 쪽이고 SMR 매출은 이, 삼 년 뒤부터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 조금 긴 호흡으로 바라보는 게 좋겠지요. 그래서 가스와 전력기기 쪽 분석을 다음 영상에서 다룰 거고요. 하지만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미국의 설계 기업이 아무리 아이디어가 좋아도 결국 만들어줄 공장이 없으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 공장의 열쇠를 쥐고 있는 기업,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핵심 제조사를 우리가 꾸준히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성장 동력은 역시나 가스터빈입니다. 가스터빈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강한 추세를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 전력난 때문에 변압기니 전선이니 남들 다 아는 종목만 쳐다보고 계신가요? 딱 잘라 말씀드립니다. 이미 오 배, 십 배 오른 종목 말고 이것 없이는 아무리 큰 발전소도 절대 못 돌리는 치명적인 기술을 가진 기업이 있다면 어떨까요? 당장 전력을 만들려면 바로 이 가스터빈, 이 유일한 정답인데요.
문제는 이 가스터빈이 돌아가는 환경이 무려 일 오백 도가 넘는다는 겁니다. 쇳물도 녹아내리는 이 지옥 같은 온도에서 견뎌야 하는 초정밀 부품이에요. 오늘 공개할 이 종목, 겉보기엔 작아 보이지만 초정밀 관련한 기술의 진입 장벽만큼은 그 어떤 대기업도 넘볼 수 없는 슈퍼입니다. 에이아이 시대, 전력전쟁의 판도를 뒤집을 진짜 주인공. 남들이 변압기에 취해 있을 때 조용히 세상을 바꿀 이 가스터빈 핵심 주도주를 말씀드릴게요. 앞으로 가스터빈은 시장을 주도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새로운 변화 속에서 가장 먼저 치고 나갈 주인공을 우린 찾아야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 말씀드릴 종목은 지금 현재 시장에 아직 노출이 안 된 종목입니다. 종목을 먼저 공개해드리기 전에 앞으로 제가 전달해드리는 정보를 계속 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그래야만 앞으로 쓸데없는 영상 대신 돈이 되는 정보가 우리 구독자님 유튜브 알고리즘에 가장 먼저 뜰 수 있습니다. 구독자님들 계좌를 더 크게 불릴 수 있는 놓치면 안 될 소식들만 선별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혹시 워렌 버핏, 피터 린치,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다 알고 계시죠? 그런데 댄 쟁거라는 이름 들어보셨나요? 아마 생소하실 겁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가 진짜 본받아야 할 사람은 워렌 버핏이 아니라 바로 이 남자입니다. 왜냐고요? 그는 월가 엘리트도 하버드 같은 명문대 출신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우리처럼 매일 출근하고 월급 받던 평범한 직장인이었으니까요. 평범한 직장인이었던 그는 주식 투자 수익률로 기네스북에 오르게 됩니다. 도대체 어떻게 세계 최고 수익률로 기네스북에까지 오르게 되었을까요? 바로 주도주를 찾아내는 기법을 터득해서 투자를 하면서 엄청난 수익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천삼백만 원으로 투자를 시작해서 단 이 년 만에 수백억을 만들었습니다. 저 역시 댄 쟁거의 종목 선정 기법을 제 가장 핵심 기법으로 사용하고 있고 이 기법으로 계좌 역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기법으로 발굴한 종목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내용은 제가 댄 쟁거의 핵심 기법을 정리한 피피티입니다. 초보자분들도 보기 쉽게 핵심만 정리했습니다. 이 내용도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께 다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댄 쟁거 기법의 가장 핵심은 지금 시장에서 어느 섹터에 돈이 가장 몰리는지, 그리고 그 섹터에서 어느 종목이 가장 주도주인지를 발굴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주도주에만 투자합니다. 특히나 댄 쟁거는 세력의 개입을 아주 중요하게 봅니다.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다 알고 있는 종목이 아닌 세력의 매입 흔적이 있는 종목을 언제나 찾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 종목도 바로 세력의 흔적이 있는 종목입니다. 세력의 흔적을 찾는 방법 중 가장 기본은 최근 삼 개월 이내 강한 상승을 한번 보인 종목이어야 합니다. 즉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만들어낼 수 없는 시세를 만들었던 종목을 찾는 겁니다. 아무 상승 재료가 없었는데 강한 상승을 보였다는 건 바로 그만큼 강력한 매집이 들어왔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확인할 수 있듯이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강한 상승을 만들어내고 조정을 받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강한 매집의 흔적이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전 세계 시장에서 가장 돈이 몰리는 섹터는 바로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 데이터 센터를 돌리기 위해서 가장 시급한 건 전력이란 것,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도 정확히 알고 계시죠? 자, 가장 빠르게 전력 확보를 할 수 있는 가스터빈의 핵심 부품을 만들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차트상 된 쟁거의 기법과 가장 부합하는 모습을 보였고 또한 시장에서 아주 강하게 터트릴 재료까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급등주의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 지금 우리가 세력한테 표 안 나게 매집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딱 클릭 세 번만 하시면 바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은요, 전체 화면 말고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셔서요, 아래 보시면요, 설명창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설명창 바로 위에 나오는 이 파란색 글씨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귀찮게 이런저런 글 쓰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간편하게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티비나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면요, 잠깐 영상 스톱하시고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구육 칠구일이 번호로 직접 주도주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삼성전자 같은 그런 대형주가 아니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분들이 매수하실 수가 없습니다. 선착순 딱 삼백 분께만 전달해 드릴 예정이니 지금 바로 빠르게 보내주셔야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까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내용은 제가 댄젠거의 기법을 누구나 보기 쉽게 핵심 내용만 정리한 피피티입니다. 이 피피티 파일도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님들께 특별히 이번 주 동안만 전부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 다시 한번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종목 선정을 하시는데 고민이 있으시거나 수익률이 만족스럽지 않으신 분들은 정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왜냐하면 저도 이 기법을 통해서 계좌 역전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충분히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